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Le Vezzly 아몬드 수제 전병입니다. 매장에 갈 때마다 이게 계속 끌리더라고요. 간단하게 먹고 싶고 뭔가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. 밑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이 고소함. 밑면 짜잔. 그 전병 있잖아요. 그 맛 비슷합니다. 이게 전병이었죠? 여기다가 이제 크림, 딸기나 초코나 그런 것들, 전병 그런 것도 생각나네요. 아몬드가 이렇게 딱딱하게 그렇게 씹히는 건 아니고, 꽤나 사르르 녹아서 소화되는 느낌? 드립커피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